검버섯이 잘 생기는 피부. 사실은 유전자 검사하면, 안녕하세요, 주앤클리닉 최경희 원장입니다.
오늘은 맘카페에서 핫 이슈인 리파 레이저에 관한 Q&A를 진행해보려고 해요.
네. 오, 리파레이저가 맘카페에서 핫 이슈인가요?
한두 번만 받아도 검버섯이 없어진다고 반응이 굉장히 뜨겁더라고요.
네. 아, 네, 맞아요. 보통 이제 피부 시술할 때 이거 한 번에 좋아지나요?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한 번에 좋아져요라는 말을 잘 안 해요. 그런데 리파 레이저는 자신 있게 한두 번에 좋아집니다라고 얘기합니다. 모든 색소를 리파 레이저가 한두 번에 효과를 주는 건 아니에요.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검버섯, 흑자라고 얘기하거든요. 이게 흑자에 한해서 리파 레이저가 효과가 좋습니다. 요 리파 레이저가 VSLS라고 하는 기술에 의해서 진피에 있는 색소나 혈관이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, 그래서 표피에 있는 색소만 탁 걷어낼 수 있게 개발된 거여서 쉽게 한두 번에 이제 흑자 치료가 가능하게 된 거죠. 사실 여름보다는 겨울에 많이 오시는데 이 치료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여름, 겨울, 뭐 계절 상관없습니다. 관리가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관리할 때 듀오덤 같은 재생테이프 2주간 떼지 말고 잘 붙이고 계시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, 그것만 잘 지켜주신다면 여름, 겨울 상관없이 모두 가능하고 효과가 좋습니다. 이 듀오덤의 성분이 중요한 거죠. 하이드로콜로이드라고 하는 성분이거든요. 듀오덤을 구입하지 못하셨을 때 또는 이제 병원에서 다른 거 붙여주실 때 이게 하이드로콜로이드 성분의 재생 테이프, 좀 쉬운 말로는 수분 테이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붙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꼭 듀오덤이 아니더라도 성분 잘 확인하시고 붙여주시고 2주간 붙이셔야 되는데, 붙인 상태에서 세수하시고 기초 화장품도 바르시고 하면은 그 테이프가 조금 돌돌 말릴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시술한 부위보다는 조금 널찍히 붙이시고 말려서 떨어지지 않도록 그것만 잘 이제 조심하시면 아주 재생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네.
만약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?
떨어지면 바로 다시 붙이셔야죠. <laughs> 있습니다. 즉 색소가 잘 생기는 피부가 있어요. 그게 타고나거든요. <laughs> 사실은 유전자 검사하면 색소가 잘 생기는 피부가 나와요. 그리고 후천적인 요인도 있어요. 다 아시겠지만 흑자가 일광흑자라는 이제 병명이 붙은 것처럼 자외선에 의해서 잘 생기는 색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 흑자가 잘 생길 수 있고, 그리고 노인성 흑자라고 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또 흑자가 잘 생기시거든요. 내가 잘 관리를 못했냐, 뭐 세수를 잘 안 했냐, 전혀 상관없습니다. 잘 생기는 피부가 있습니다. 네.
이 흑자나 검버섯은 얼굴뿐만 아니라 손에도 정말 많이 생기고 팔, 심지어 이제 다리 이런 데도 생기는데 그것도 역시 흑자이기 때문에 리파 레이저로 개선시킬 수 있는 거죠. 리파 레이저 시술할 때 팁이 있는데 그 팁이 좀 이제 고가의 소모품입니다. 그래서 가격이 책정되어 있어요. 보통 병원에서 30에서 50만 원 정도시거든요. 그런데 이제 한 번에 빠져서 10년, 20년을 걱정 없이 사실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아주 부담되지 않는 <laughs> 가격이라 생각을 하지만, 근데 어쨌든 이렇게 가격이 조금 책정이 되어 있어서 어느 병원에 가도 아마 비슷한 비용으로 시술을 받으실 수 있어요. 지나다니면서 한번 다른 분들 피부 눈여겨보세요. 흑자가 없는 분이 사실 별로 없어요. 사실 20, 30대도 보면은 꽤 있거든요. 그런 분들 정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주앤클리닉이 리파 공식 지정병원입니다. 주앤클리닉에 오셔서 그동안 신경 쓰셨던 흑자, 검버섯 꼭 해결하세요. 지금까지 주앤클리닉 최경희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